날마다 함께하는매일기도.
성령께서 진리의 영이 되셔서 주님의 말씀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고 고백하게 하신 주님의 귀한 말씀에 감사를 드립니다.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신 주님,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생명의 떡으로 매일 먹고 우리가 힘을 얻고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. 주님, 정금 같고 송이꿀보다 더 단 이 말씀을 정말 말씀을 즐거워함으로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게 하옵시고, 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고백했던 시편 기자처럼 주야로 묵상하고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릴 수 있게 해 주옵소서. 그리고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둠으로 범죄치 않고 오직 주의 말씀만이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되게 해 주옵소서. 이 혼돈된 세상에서 좌우로 치우침이 없는 믿음의 정도를 걷게 해 주옵소서. 하나님 말씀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지혜와 명철함이 원수보다 스승보다 노인보다 더 성하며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길가게 해 주옵소서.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하신 것처럼 세상 어디에 안정된 곳이 없지만 말씀에 사람에게는 언제나 큰 평안과 장애물도 문제되지 않는 승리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. 이 사순절에 주의 말씀에 사로잡혀 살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